해치우십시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다수의 독성.
광물이 필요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광물을 충분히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난 살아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적대적 저그와 조우함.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을 도우십시오.
사령관님, 조종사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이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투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변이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레.
변이 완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바랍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군 기지를 변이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우리 벌레들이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변이 완료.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에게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싸워라, 레베.
불가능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시작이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변이 완료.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몰바르가 필요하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여왕이 부화를 마쳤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완료 살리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치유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위험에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여왕이 부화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크는 서둘러라.
아군 기지가 여왕이 탄생했습니다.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수의 독
아군이 위험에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변이, 여왕이 부화를 마쳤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수의 함선을 발사시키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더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감염체들에게 압도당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아군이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그러려면 베스핀 변이 완료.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아군에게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차리십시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 벌레 여왕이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